대한예수교장로회(합동) 총회 총무 박용규 목사가 28년간 목회한 대구 가창교회의 원로 목사로 추대받았습니다. 대구중노회 주관으로 드려진 위임 예식에는 총회장 오정호 목사와 부총회장 김종혁 목사 등 교단 관계자들이 축사를 전했습니다. 박용규 원로 목사는 열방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교회로 나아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위임받은 김도림 목사는 나에게 대구는 낯선 곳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원로 목사님에 이어서 거룩한 사역들을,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어서 저희가 늘 큰 감사고요. 제가 앞으로 목회 여정을 지금까지 가르쳐 주신 선배 목사님들이 목회의 길을 쫓아서 성실하게 기도하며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고요. 우리 가창교회 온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시작하고 기도로서 이 위기들을 돌파한다면 한국교회의 또 다른 부흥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박용규 원로 목사는 지난해 9월 예장합동총회 총무로 선출된 바 있습니다.
열방의 하나님 나라.